말씀은 신명기 팔 장 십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이백칠십오 페이지에 있습니다. 신명기 팔 장 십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그러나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키신 민족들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니라. 아멘. 어, 신명기를 읽을 때 가장 중요한 어, 키워드, 뭐 열쇠라고 하는 것은 어, 사랑입니다. 어, 곧 오늘 나를 향한 음, 하나님의 사랑하심이죠. 아, 그리고 본문을 읽으면서 어, 이런 사랑의 마음을 생각하다가 본문을 읽으면서 가장 먼저 제 마음에 들었던 것은 노파심이었습니다. 우리네 부모님이, 그리고 오늘 부모된 우리가 자녀들을 보면서 늘 이렇게 품고 있는 그 사랑의 마음이 사실은 노파심이죠.
어, 오늘 하나님은 광야 세대를 보면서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를 보면서 어, 한 가지를 염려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잊어버릴까 봐. 우리가 자녀들을 바라보면서 어, 자녀들의 믿음의 삶을 잘 살아가기를 기대, 기도하고 또 기대하면서 늘 우리 마음에서 떠나지 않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저 아이들이 하나님 잘 믿는 사람 될까? 하나님 떠나지 않을까? 그것이 어, 목사인 제 마음에도 늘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야 되는데 언젠가는 아이들을 둘이를 불러서 제가 그렇게 했어요. 너희들이 무슨 일을 해도 되고 어떤 삶을 살아도 괜찮은데 하나님만 떠나지 마라. 오십이 넘는 시간 동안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제가 하나 발견한 거는, 아, 내가 하나님 앞에 서 있으면 그거면 된다라는. 그러면 하나님이 내 삶에서 하셔야 될 일들을 하시더라라는 거죠. 근데 내가 하나님 앞에 서 있지 않으면 하나님이 내 삶에서 무언가를 하시고 싶어도 하실 수 있는 방법이 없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아이들한테 그렇게 요청을 했고, 아마 여러분도 그런 마음들을 갖고 자녀들을 키우셨을 것이고 또 지금도 그렇게 염려하고 계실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하심을 더 이상 누리지 못하게 될 것을 항상 염려하세요. 그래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사실은 명확하죠. 우리를 사랑하고 싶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를 축복하고 싶다라는 거고요. 우리에게 더 많은 풍요를 허락해 주고 싶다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자꾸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내가 너를 축복하겠다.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그런데 혹시나 그러한 것들로 인해서 그런 것들이 다 채워졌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을까를 염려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셔서 내가 누리고 있는데, 오늘 성경에도 그렇게 하잖아요. 표현하듯이 내가 이것들을 다 이루었다. 내 능력으로, 내 수고로 이루었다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죠. 그 이야기는 내가 더 이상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얘기해요. 세상에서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모습들 중에 하나는 과잉 보호로 인해서 자녀들이 오히려 잘못된 길을 가거나 잘못된 길을 선택하는 일이 많더라라는 겁니다. 지금 하나님은 광야 세대를 바라보면서 이것을 염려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염려는 사랑하기에 생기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사랑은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하는 사랑은요, 대표적인 것이 두 가지죠. 첫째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신의 아들을 나를 위한 대속제물로 주셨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세상을 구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기꺼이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함입니다. 이것이 사랑이죠. 이것이 성경에 나오는 대표적인 사랑의, 우리를 향한 사랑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우리를 향해서 한 가지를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뭐냐면 서로 사랑하라. 곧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나를 사랑하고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 서로 서로를 사랑하라라는 거죠. 또한 이 사랑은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자신을, 자신의 생명을 내어 던지기도 했습니다. 그러기에 이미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도 세상을 향해서 사랑을 실천하라는 말입니다. 결국 사랑, 서로 사랑한다라는 것은 당신이 하면 나도 하겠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결정과 상관없이 나는 당신을 사랑하며 살기 위해서 내 안에 있는 수많은 갈등과 싸워가겠다라는 의지적인 결단입니다. 네가 하면 나도 하겠어. 그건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죠. 당신이 나에게 뭔가를 베풀면 나도 당신에게 베풀겠어. 그건 누구나 할 수 있는 겁니다. 당신이 나에게 베풀지 않아도 나는 당신에게 나누어 주겠어. 당신이 나를 사랑하지 않아도 나는 당신을 사랑하겠어. 자녀들이 부모를 사랑하지 않아도 부모는 자녀를 사랑하죠. 아닌가요? 자녀가 부모에 대해서 사랑을 고백하지 않아도 부모는 자녀를 사랑해요. 왜? 내 자녀니까. 다른 이유가 없어요. 나 또한 내 부모로부터 그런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사랑하게 되는 거죠. 예수님이 우리를 향해 서로 사랑하라는 말은 너희가 이미 그 사랑을 받았다라는 거죠. 그러니 너희는 다른 사람들보다 사랑의 깊이와 넓이가 다르다라는 거예요. 이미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미 누리고 있기 때문에 나눠줄 수 있는 힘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사랑을 나누어 주라는 거예요. 알지 못해서, 받아보지 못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모르는 세상을 향해서 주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모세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말합니다. 그 방법으로 제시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죠. 그러면서 모세는 우리가 풍요로워질 때에나 어려움을 당할 때에나 사십 년의 광야 시간을 보내는 동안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어떻게 우리를 보호하셨는지를 기억하라, 되새기라고 명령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어떤 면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 광야 시간은 그들 자신을 보호하시는 하나님, 그들과 함께 머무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시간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분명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돌보심을 경험할수록 우리 안에서 하나님이 더욱 명확해지죠. 하나님이 더욱 선명하게 다가오시게 됩니다. 모세는 우리에게 바로 그 하나님을 붙잡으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모세는 본문을 통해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은 내게 재물을 얻을 능력을 주신다는 것이고, 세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은 멸망밖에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멸망조차도, 이 멸망이라는 시험을 통해서 우리가 그 시간을 보내면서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그 멸망조차도 우리를 향한 징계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향한 진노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향한 사랑하심으로 승화되기를 원하시고 계시다라는 거죠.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이것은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하는 그 일조차도 그 일을 통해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서 자리를 잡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 마음을 알아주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결국 하나님이 우리에게 있는 수많은 일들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라는 거죠. 다시 말해 하나님은 사십 년의 광야 생활 속에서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출애굽 세대와 광야 세대를 이끌어 가시면서 때를 따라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주신 것처럼 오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의 현장에서도 그렇게 행하실 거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서서 살아가도록, 그리고 우리를 돕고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시겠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하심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미 받은 사랑이기도 하죠.
그러면 이 사랑을 받은 사람처럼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그리고 오늘 우리의 삶, 삶을 이렇게 살아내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아무 의미 없는 삶이 아닌 정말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나에게 주신 최고의 하루라는 마음을 갖고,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오늘 또 걸어가 주신다라는 확신을 갖고 그렇게 오늘 하루를 믿음으로 살아내 가시기 바랍니다. 그랬을 때 여러분의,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이미 가득히 채워주셨던 그 사랑들이 여러분 자신과 여러분 이웃과 세상 가운데서 흘러 들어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사람들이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는 길을 오늘 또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내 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항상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 오늘도 그 사랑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대로 순종하며 따라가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이미도 우리에게 주셨던 그 사랑을 실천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나는 누군지는 모르지만 우리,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사랑들이 그 누군가에게 전달되어지고 그 사람의 인생에 새로운 전환기가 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어줄 수 있도록 그렇게 오늘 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을 사용해 주시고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께서 그렇게 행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